오늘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말씀은 구약성경 예레미야서 2장 13절에서 19절까지 말씀입니다. 내 백성이 두 가지 악을 행하였나니 곧 그들이 생수의 근원이 되는 나를 버린 것과 스스로 웅덩이를 판 것인데 그것은 그 물을 가두지 못할 터진 웅덩이들이니라. 이스라엘이 종이냐 시종이냐 어찌하여 포로가 되었느냐. 어린 사자들이 그를 향하여 부르짖으며 소리를 질러 그의 땅을 황폐하게 하였으며 그의 성읍들은 불타서 주민이 없게 되었으며 놉과 다바네스의 자손들도 네 정수리를 상하였으니 네 하나님 여호와가 너를 길로 인도할 때에 네가 그를 떠남으로 이를 자취함이 아니냐. 네가 시홀의 물을 마시려고 애굽으로 가는 길에 있음은 어찌 됨이며 또 네가 그 강물을 마시려고 앗수르로 가는 길에 있음은 어찌 됨이냐. 네 악이 너를 징계하였고 네 반역이 너를 책망할 것이라. 그런즉 네 하나님 여호와를 버림과 네 속에 나를 경외함이 없는 것이 악이요 고통인 줄 알라. 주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아멘. 오늘도 성령님께서 이 말씀을 통해서 여러분에게 하나님의 음성 들려주시고 그 말씀을 통해서 하나님의 뜻을 깨닫고 그 뜻대로 행하는 여러분 되시기를 바랍니다. 오늘 우리가 읽은 예레미야 2장은 예레미야서 전체의 요약이라고 할 수도 있습니다. 그 중에 2장 13절은 예레미야서에서 가장 유명한 말씀입니다. 내 백성이 두 가지 악을 행하였나니 곧 그들이 생수의 근원이 되는 나를 버린 것과 스스로 웅덩이를 판 것인데 그것은 그 물을 가두지 못할 터진 웅덩이들이니라. 예, 하나님이 생수의 근원이십니다. 하나님이 우주를 만드셨고 그리고 지금도 다스리고 계십니다. 그 하나님이 이 세상에서 우리를 가장 사랑하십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 우리를 생명과 만족과 행복의 길로 인도하십니다. 그런데 이스라엘은 하나님의 인도하심을 싫어하고 이방신을 따라갔습니다. 그러나 그것은 헛된 우상일 뿐이었습니다. 이스라엘은 만족을 얻지 못하고 오히려 고통만 당했습니다. 이방 나라의 침략을 받아서 압제를 당한 것입니다. 그런데도 이스라엘은 하나님께 돌아오지 않고 애굽의 도움을 구하고 앗수르의 도움을 구하러 다녔지만은 전혀 도움이 되지 못했습니다. 이것이 지금 이스라엘의 상황입니다. 오늘 2장의 핵심 키워드는 따랐다는 말씀입니다. 따라가다, 걷다, 발걸음이라는 의미입니다. 오늘 하나님께서는 이스라엘 백성들이 출애굽 시절의 광야에서 하나님을 잘 따랐다고 말씀하십니다. 씨 뿌리지 못하는 땅, 사막, 구덩이 땅, 건조하고 사망의 그늘진 땅. 그래서 사람들이 다니지도 않고 사람이 거주하지도 않은 그 험한 땅 광야에서도 하나님의 인도하심을 따라 그 땅을 잘 통과해서 젖과 꿀이 흐르는 가나안에 들어갔다고 하십니다.
우리가 아는 것처럼 그때 하나님께서는 구름기둥과 불기둥으로 인도하셨습니다. 그리고 모세라는 지도자가 있었습니다. 그래서 이스라엘은 인도하시는 하나님을 잘 따라서 결국 가나안에 들어간 것입니다. 그런데 그 험한 광야를 지나 가나안에 들어가서 거기서 기름지고 아름다운 열매를 먹은 후에는 하나님을 따라가지 않았다고 하십니다. 광야에서 구름기둥과 불기둥이 언제 떠오르는가, 어느 길로 인도하시는가, 어디에 머무르는가 이렇게 바라보면서 따라갔었는데 가나안에 들어간 후에는 무엇을 따라갔느냐? 어디를 드나들었느냐? 예, 바알을 따라갔습니다. 우상의 신당을 드나들었습니다. 하나님의 성전이 있는 예루살렘으로 향하지 않고 온통 동네에 있는 바알 신당, 이방 신당을 드나들면서 음란한 제사를 드렸던 것입니다. 그 결과 어떻게 됐을까요? 당연히 어려움을 당했을 것입니다. 그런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들은 하나님을 찾아가지 않았습니다. 오늘 하나님께서 인상적인 말씀을 하시는데요. 그들이 여호와께서 어디 계시냐 말하지 않았다라고 하셨습니다. 그 말씀을 두 번이나 하셨습니다. 어려운 일을 당하면 그 옛날 광야 40년이라는 그 최악의 환경 속에서도 지켜주시고 공급해주시고 인도해주신 하나님을 기억하면서 하나님을 찾아가야 될 텐데 이스라엘 백성들이 또 왕과 제사장과 지도자들이 하나님을 찾지 않았다라고 말씀하십니다. 자, 여러분, 이제 어떻게 됐을까요? 하나님을 찾아가지 않았을 때 9절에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그러므로 내가 다시 싸우고 너희 자손들과도 싸우리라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무슨 말씀인지 아시겠죠? 그 전에도 하나님께서 이스라엘과 싸우셨습니다. 징계하셨습니다. 그런데 그런 징계를 받고도 하나님을 찾지 않으니까 하나님께서 다시 싸우겠다고 하신 것입니다. 그런데 더 안타까운 것은 너희 자손들과도 싸우리라 라고 하신 말씀입니다. 여러분, 이 말씀은 부모의 죄 때문에 자녀를 친다 하는 말씀은 아닙니다. 그것은 하나님의 법이 아닙니다. 그러나 자녀가 부모의 죄로 인해 영향을 받아서 죄의 길로 행하고 그 자녀의 죄에 대해서 하나님께서 징계하시겠다는 말씀이기 때문에 연관이 전혀 없는 것은 아닙니다. 여러분, 우리가 당하는 모든 고난의 원인이 죄 때문은 아닙니다. 여러 가지 원인이 있을 수가 있습니다. 뿌리는 대로 거두게 하시는 것이 하나님의 가장 보편적인 원리이기 때문에 우리가 고난을 당하면 가장 먼저 자신을 돌아봐야 한다고 그랬습니다. 죄에 대한 징계가 아닌가. 오늘 14절부터 보십시오. 이스라엘이 종이냐 시종이냐 어찌하여 포로가 되었느냐. 어린 사자들이 그를 향하여 부르짖으며 소리를 질러 그의 땅을 황폐하게 하였으며 그의 성읍들은 불타서 주민이 없게 되었으며.
놉과 다바네스의 자손도 네 정수리를 상하였으니 네 하나님 여호와가 너를 길로 인도할 때에 네가 그를 떠남으로 이를 자취함이 아니냐라고 하셨죠. 자취함이 아니냐. 예, 자업자득이라는 말씀입니다. 하나님께서 하나님의 길로 인도하실 때에 그 길을 떠남으로 자취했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여러분, 그렇게 죄에 대해서 하나님께서 징계하실 때에 표현이 좀 애매합니다만은 가장 효과적인 방법이 몸을 치시는 것입니다. 하나님 우리를 징계하실 때 우리는 몸을 입고 있기 때문에 몸이 아플 때에 영혼이 겸손해집니다. 그래서 자신의 죄를 깨닫기도 쉽고 회개하기도 쉽습니다. 실제로 많은 사람들이 이런 과정을 거치면서 하나님께 돌아왔습니다. 많은 성도들이 나이가 들면서 신앙이 좋아지는 것도 나이를 먹어서 지혜로워진 것이 아니라 사실은 몸이 약해지고 하나씩 하나씩 건강을 잃어가면서 겸손해지기 때문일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하나님께 징계를 당하지 않는 것이 가장 좋지만 작은 징계를 통해서 겸손하게 하나님께 돌아올 수 있고 믿음이 성숙할 수 있다면 그런 징계는 다윗의 고백처럼 하나님의 은혜라고 할 수 있습니다. 고난당한 것이 내게 유익이라 이로 말미암아 내가 주의 율례를 배우게 되었나이다. 이것처럼요. 그런데 여러분, 그렇게 몸이 아픈 것보다 더 강한 징계가 자녀들에게 문제가 생기는 것입니다. 왜냐하면 부모에게는 자녀보다 더 소중한 존재가 없기 때문입니다. 그런데 그렇게 가장 사랑하는 자녀들에게 문제가 생겼는데 자신이 그 문제를 해결할 수 없다 하는 것을 알았을 때 사람은 더 겸손해지고 그러면서 하나님께 돌아올 수 있기 때문입니다. 그런데 여러분, 안타깝게도 하나님을 떠나 악하고 헛되고 무익한 길을 가다가 하나님께 징계를 당한다고 해서 자신의 몸이 아프고 자녀들에게 문제가 생긴다고 해서 누구나 다 하나님께 돌아오는 것은 아닙니다. 안타까운 말씀이기 때문에 주변에 사례는 들지 않겠습니다. 그러나 오늘 말씀에 보면 이스라엘이 그랬습니다. 내가 너희 자녀들을 때린 것이 무익함은 그들이 징계를 받아들이지 아니함이라. 너의 칼이 사나운 사자같이 너희 선지자들을 삼켰느니라 라고 했거든요. 지금 이스라엘의 상황이 이런 상황입니다. 이 지경이 되었습니다. 자녀를 때려도 그 징계를 받아들이지 않았습니다. 무익했습니다. 징계를 받아들이지 않았다는 것은 하나님께 돌아오지 않았다는 것이고요. 하나님의 말씀을 거부하고 거역했다는 것입니다. 그런데 거기에서 그치지 않았습니다. 너희 칼이 사나운 사자같이 너희 선지자들을 삼켰느니라. 예, 이스라엘 백성들은 회개하고 하나님께 돌아오지 않았을 뿐만 아니라 하나님의 말씀을 전하는 선지자들을 죽여버렸습니다. 삼켰습니다. 여러분, 말씀이 살 길인데 말씀이 징계에서 벗어나 회복되는 길인데 그 말씀을 거부하고 말씀 전하는 선지자를 죽여버리면 이건 더 이상 기회가 없습니다. 끝입니다. 그런데 이스라엘은 그렇게 했습니다. 그리고 뭐 했느냐? 네가 시홀의 물을 마시려고 애굽으로 가는 길에 있으면 어찌 됨이며 또 네가 그 강물을 마시려고 앗수르로 가는 길에 있으면 어찌 됨이냐. 예, 하나님의 징계를 받아서 지금 바벨론의 위협을 받고 있는데 그것 때문에 애굽을 찾아가고 앗수르를 찾아가는 것입니다. 시홀의 물을 마시려고 애굽으로, 예, 애굽에 있는 나일강 물이죠. 그 강물을 마시려고 앗수르로, 앗수르의 유프라테스 강물입니다. 여러분, 애굽과 앗수르는 대국입니다. 나일강과 유프라테스 강은 큰 강입니다. 그런 나라들을 찾아다니면서 문제를 해결하고 위협에서 벗어나려고 한다는 것이죠. 그런데 여러분, 생수의 근원은 하나님이라고 하십니다. 그런 강물을 마신다고 살아날 수 없습니다. 살 길은 하나님의 말씀을 듣는 것입니다. 설교를 마칩니다. 여러분, 오늘 예레미야서 2장의 키워드가 발걸음이라고 했습니다. 어떻습니까? 어제 오늘 여러분의 발걸음은 어떻습니까? 여러분의 행적은? 여러분 어디를 다니셨습니까? 멀리 다녀오셨습니까? 좁은 집안에서도 여러분은 어디에서 무슨 일 하셨습니까? 만약에 여러분의 휴대폰에 GPS가 켜져 있거나 스마트워치를 차고 있다면 여러분의 이동 경로를 다 확인할 수 있습니다. 요즘에는. 그러나 그렇게 GPS가 켜져 있지 않더라도, 그런 어플이 아니더라도 하나님은 다 아시겠죠. 우리의 발걸음을, 우리가 어디를 다녔는지. 자극적인 표현이 있지만은 분명한 하나님의 음성을 듣기 위해서 오늘 본문을 읽어드리겠습니다. 골짜기 속에 있는 네 길을 보라. 네 행한 바를 알 것이라. 발이 빠른 암낙타가 그의 길을 어지러이 달리는 것과 같았으며 너는 광야에 익숙한 들 암나귀들이 그들의 성욕이 일어남으로 헐떡거림 같았도다. 그 발전기에 누가 그것을 막으리요. 정욕으로 가득해서 죄악으로 달려가는 이스라엘의 발걸음입니다. 그리고 앞서 말씀드린 것처럼 그런 죄악으로 인해 징계를 당하고 있는데 하나님께 돌아오지 않고 애굽으로 앗수르로 도움을 요청하라고 하고 있는 이스라엘의 발걸음입니다. 다 헛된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혹시 이렇게 헛된 곳을 찾아다니고 있지 않습니까? 여러분은 모든 상황 속에서 혹시 징계를 당하더라도 여호와 하나님이 어디 계시냐라고 외치면서 하나님을 찾으시기를 바랍니다. 그리고 하나님을 만날 수 있는 말씀과 기도의 자리로 나아가시길 바랍니다. 그곳에 참된 생명과 만족과 치유와 회복이 있을 줄로 믿습니다.